안녕하세요. 김성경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86편에서 90편까지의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86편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고난을 만난 다윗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기도입니다. 1절에서 7절은 가난하고 궁핍한 자신의 처지에 대해 탄원하고 있고요. 8절에서 13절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달라는 간구입니다. 14절에서 17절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위로를 확신하며 원수들에게 둘러싸인 자신을 구원해 달라는 탄원입니다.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2절 경건하다, 히브리어로 하시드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견고하게 서 있다, 신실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하시드라는 말은 헤세드, 은혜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경건한 삶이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견고하게 버티는 삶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2절 보시면 주를 의지하는 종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기서 의지하다가 히브리어로 바타흐라는 말인데 몸을 던지듯이 얼굴을 땅에 던져 엎드린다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그리고 5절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죄를 생각하면 매우 화가 나고 속상하지만 그래도 기꺼이 참고 용서한다는 뜻입니다. 11절 주의 진리에 행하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해서 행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일심, 하나의 마음이죠. 욕심과 근심으로 갈라지지 않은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17절 은총의 표적. 히브리어 원문에 맞게 풀면 하나님이 나를 선하게 대하신다는 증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하게 대하신다는 최고의 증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정리하자면 다윗은 1절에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라고 시편을 시작해요. 그런데 맨 마지막 17절에서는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분이니 내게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면서 시편을 마칩니다. 기도할수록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하나님께 올리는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가 있습니다. 1절을 보면 그냥 여호와여 라고 호칭합니다. 그런데 17절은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여호와 당신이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기도 응답이나 상황의 변화가 일어나기 이전에 내 영혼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변화의 과정이 기도라고 하겠습니다.
시편 87편은 시온, 곧 예루살렘에 대한 찬미가입니다. 훗날 모든 민족이 시온을 영적 고향으로 삼게 될 미래를 노래하는 시편입니다. 1절에서 3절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시온의 영광에 대해 노래하고 있고요. 4절에서 7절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들도 시온에서 거듭날 것을 노래합니다. 몇 가지 살펴보자면 4절에 라합이라고 나오는데 이집트를 의미합니다. 이사야서 30장 7절을 보시면 거기서도 이집트를 라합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리고 구스는 에티오피아를 지칭합니다. 그리고 5절 보시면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어로 보면 사람과 사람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은 그냥 이 대목을 사람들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초에 히브리어 원문이 사람과 사람이라고 적은 것은 그냥 뭉뚱그려서 무리가 아니라 거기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알아보시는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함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6절에 하나님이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라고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선언하는 모습이 묘사가 된 겁니다. 정리하자면 시편 87편은 성령님이 임하셔서 탄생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성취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7절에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 모두 시온에 모여 노래하며 춤추는 모습이 예수님 안에서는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3장 28절. 시편 88편은 시편 전체에서 가장 슬픈 시편입니다. 기도를 들어달라는 외침만 있을 뿐 구원에 대한 믿음이나 소망은 눈꽃만큼도 보이지 않습니다. 제목을 보면 마할랏 르안롯 이런 히브리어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직역을 하면 병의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나병처럼 중병에 걸린 사람의 기도가 아닌가 추측해 봅니다. 그리고 지은이가 헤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흥미롭게도 열왕기상 4장 30절 31절 보시면 솔로몬과 비교되는 당대의 현인의 이름이 헤만입니다. 그리고 또 역대상 15장을 보시면 다윗 시절 성전 찬양 리더 중 한 사람이 헤만인데요. 특히 역대상 25장은 헤만이 말씀이 있는 선지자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은 하나님께 기도를 들어달라는 간구이고요. 3절에서 8절은 죽을 지경에 이른 처지에 대해 탄원하고 있습니다. 9절은 여전히 하나님께 손을 뻗으며 기도한다는 외침이고요. 10절에서 12절은 내가 죽으면 하나님께 영광될 일이 없다고 탄원합니다.
그리고 13절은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간다고 고백하고 14절에서 18절은 나를 향한 진노를 멈추시라, 나에게서 숨지 마시라 이렇게 탄원을 합니다. 몇 가지 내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3절, 내 영혼에 재난이 가득하다. 여기서 가득하다는 것은 과식해서 신물 나는 것처럼 가득한 상태를 묘사하는 말입니다. 그 정도로 재난이 가득 찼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스올에 가까웠다. 죽을 것 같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10절에서 12절에 내가 잘 돼야 하나님께 영광이 아닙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죽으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대목이 있지요. 이 질문에 대한 궁극의 대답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오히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최고로 증거했습니다. 참고로 기독교 전통에는 이 시편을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와 연결시켜서 고난주간 금요일에 읽는 관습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시편 89편은 시편 제3권의 마지막 시편으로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언약 백성의 고통을 돌아봐 달라는 기도입니다. 1절에서 18절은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다윗과 언약 맺으심에 감사하는 내용인데요. 이 단락의 핵심 단어는 인자, 성실, 진리입니다. 그리고 19절에서 37절은 다윗을 선택하여 기름 부으신 하나님, 그리고 변함없는 다윗 언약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언약을 깨뜨려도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시고 언약 관계를 반드시 지키신다고 노래합니다. 38절에서 51절은 언약에도 불구하고 현재 다윗의 집 이스라엘이 무너진 현실에 대해서 하나님께 질문하며 이스라엘을 기억해달라는 간구입니다. 그리고 52절은 하나님을 송영하며 시편 89편을 마치고 있습니다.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릴 텐데요. 3절 보시면 내가 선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쩌다 보니 사랑하신 게 아니에요. 창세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언약을 맺으셔서 이 사랑의 관계에 헌신하고 계십니다. 살다 보면 왜 성도가 고통받아야 하는지, 언제 이 고통이 끝날지 답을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시편 89편처럼 버림받는 고통을 우리 대신 받으심으로써 오늘 우리의 고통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예수님처럼 부활할 소망으로 살아내는 장이 됩니다.
시편 90편부터는 제4권이 시작됩니다. 99편에서 106편까지인데요. 특히 90편에서 99편이 안식일에 부르는 시편 모음입니다. 그 첫 번째 시편인 시편 90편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짧고 덧없는 인생의 유일한 소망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시편입니다. 1절에서 2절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거처가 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요. 3절에서 6절은 덧없고 연약한 인생에 대해 고백합니다. 7절에서 12절은 인생의 짧음과 하나님의 심판을 아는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는 간구이고요. 13절에서 17절은 현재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기도입니다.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3절, 인생들, 히브리어로 브네이 아담, 아담의 아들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담은 흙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흙의 아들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6절에 풀이 아침에 꽃 피웠다 저녁에 시든다. 광야의 선인장 꽃이 이렇게 피고 시듭니다. 그리고 8절, 우리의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두셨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대 앞에 세우셨다는 뜻입니다. 8절의 얼굴 그리고 9절에 지나가다, 히브리어로 보면 뿌리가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간다 함은 곧 하나님 얼굴 앞에서 심판받을 때가 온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12절, 우리 날을 계수하는 마음. 인생은 짧고 곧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헤아리는 마음이야말로 지혜로운 마음인 것이지요. 그리고 14절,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매일 아침 눈 뜨는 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덕분입니다. 그리고 17절에 은총, 히브리어로 노암인데요. 이 단어 거꾸로 읽으면 마온이라는 단어가 되고요. 1절에 나오는 거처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이것이 시편 90편의 언어 유희입니다. 우리가 피할 거처, 마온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은총, 노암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짧고 연약합니다. 아무리 꽃 피워도 곧 메마르고요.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언젠가는 끝날 때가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죠. 이런 현실 속에서 영원히 의미 있고 견고한 삶은 오직 하나님의 은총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심판대에 서게 될 인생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최고의 은총, 즉 우리가 피할 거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여기까지 시편 86편에서 90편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